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 6장 10절부터 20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경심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이게 바로 교회 원네스죠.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의 입을 벌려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슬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담대히 할 말을 담대히 나로 이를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함이라. 따라서 합시다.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당연히 할 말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구원받은 백성은 당연히 할 말을 가진 자들이에요. 그럼 뭐면 되냐? 담대하게 하면 돼요. 자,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응답의 제목은 담대한 부흥 무장입니다. 기도하고 말씀 받겠습니다. 존귀하신 주께서 귀한 자녀들을 축복하신 걸 감사합니다. 주님이 주신 축복의 말씀을 붙잡고 오늘도 완전 승리하는 현장이 되도록 주의 백성들의 마음과 생각에 언약적 담대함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왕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인생은 영적 전쟁입니다. 그러니까 승리하려면 어떻게 되냐? 영적 힘이 있어야 되겠죠. 영적 힘이 무엇입니까? 바로 믿음입니다. 언약적 담대함이죠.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 땅을 어떻게 정복합니까? 여리고를 어떻게 무너뜨렸습니까? 언약적 담대함. 이것 가진 자만 들어갈 수 있었고 이것 가진 자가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수 있었습니다. 뭐대로 됐습니까? 언약대로. 자, 하나님의 그런 이거는요, 귀가 닳도록 들어야 되는 말이 아니고 귀가 없어지도록 들어야 될 말이에요. 그래도 부족함이 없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입니다.
그 언약은 뭔다? 반드시 필성취된다. 자, 그리고 우리는 누구라 했죠? 우리는 언약의 백성입니다. 이게 바로 절대 신분입니다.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고 누구도 막을 수 없는 절대 신분. 언약의 백성이라는, 언약의 자녀란 말은 절대 신분이죠. 네, 하나님이 주신 거 아닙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재창조하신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주신 거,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기 위해서 성경을 기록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은혜로 주신 걸 알게 되면 어떻게 합니까? 언약적 담대함이 되는 것이죠. 담대한 자가 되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신자들은요, 아예 그리고 양보하고 마음 착하고 여리고 물러터지고, 이게 신자의 미덕인 줄 알아요. 천만의 말씀. 그 사탄의 속임수입니다. 그 자꾸 교회 안에서 뭐 착한 거, 선한 거, 뭐 양보하는 거 이런 것만 가르치니까 그래요. 언약적 담대함은 여기에서 나온 착함, 선함, 양보, 거기에 대한 확신에서 나온 것이죠. 양보도 거기서 나온 것이죠. 무조건 양보해보는 그건요, 등신입니다. 아, 미안합니다. 바보입니다. 예, 마귀는 자꾸요 성도를 등신짓 하도록 만들어요. 여러분, 더 이상 사탄에게 속지 않게 되기를 주 여러분 축원합니다. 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을 왜 양보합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을 왜 포기합니까? 할렐루야. 여러분, 포기해서 안 됐어요. 하나님이 주신 것을 붙잡으면 지금부터 진짜 부흥합니다. 그러니까 언약적 담대함이 뭐라 했어요? 믿음이요. 네 믿음대로 되리라. 이거 정말요, 수만 번 한번 점검해 봐야 되고 생각해 봐야 되고 이것을요 체크리스트 해 봐야 돼요. 다시 얘기한다면 여러분, 올해는 여호수아서니까 1년 내내 얘기할 것입니다. 여러분, 가나안 정복자들의 도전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이 무엇 갖고 도전했습니까? 왜 가데스바네에서 10명의 정탐꾼을 따랐던 그 거의 대다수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데스 바네까지 40년 동안 광야를 거쳐서 그 어려운 고통을 거쳐서 거기까지 와놓고, 요단강 앞에 와놓고 거기에서 망할 짓을 해봅니까? 왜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갑니까? 예, 얼마나 억울합니까? 여러분, 언약적 담대함은요, 이래서 엄청나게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영적 전쟁의 무장. 오늘 성경에 보니까 이게 순서가 쭉 이제 있는데, 우리는 이제 순서를 잘 외워서 머리서부터 생각합니다. 머리는 구원의 투구를 쓰고, 투구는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어디 일할 때, 높은 데 올라갈 때, 보호 장구 중에서 자전거를 탈 때, 오토바이 탈 때 뭐죠? 헬멧, 하이바 헬멧을 쓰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구원의 투구를 쓰고 의의 흉배를 붙이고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나는 언약의 백성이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의의 호경심을 붙이는 자녀의 확신, 진리의 띠, 주의 복음, 언약만, 하나님의 언약만 뭐죠? 능력이다. 띠, 진리의 띠를 띠는 띠 뭐냐? 봐요. 힘을 쓰려면 어떻게 해요? 힘은 허리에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씨름 선수들도 그 뭐죠? 샷바 매잖아요. 허리에 매잖아요. 그리고 역도 선수들이 뭘 들 때 허리에 벨트만 하잖아요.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진리의 띠를 어떻게 매느냐 따라서, 얼마나 튼튼한 걸 맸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언약으로 어떻게 얼마나 확신의 담대함을 회복했냐에 따라서 힘이 나오는 것입니다. 영적 전쟁의 승리한 뭐예요? 영적 힘이 있어야 된다 그랬죠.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뭐냐? 무기를 드려야겠죠. 말씀도 하나도 못하고 어디 있어, 뭐 우리 목사님이 가르쳐줬어 막 그러면서 성경에 나와 있어 그러지 말고 날성 검처럼 양날 검처럼 몇 장 몇 절 이런 이 정도로, 그리고 하나님 언약의 말씀이 내게 살아있는 기준이 되도록 성령의 검을 가지고, 그리고 성령 안에서 무시로 깨어 기도하는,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부르짖는 거, 당위성을 주장하는 거, 그게 바로 기도합니다. 성령 안에서 무시로 깨어 기도해요. 예. 그러면서 뭐라 그랬냐? 우리 나를 위해 여러 성도를 위해 교회 oneness를 이루라 이 말이죠. 그러면서 뭡니까? 가장 중요한 주의 종을 위해서 기도해라. 그런데 뭐냐? 여러분, 저나 여러분이 똑같습니다. 우리는 모이면 모이는 교회, 흩어지면 흩어진 교회 아닙니까? 우리의 현장을 살면 여리고 성이 무너질 때 소리 지를 때 무너졌습니다. 어떻게 해요? 입을 벌려 담대하게 말씀을 선포하도록. 여러분, 담대한 증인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합니다. 제가 어렸을 때 뭐 이렇게 예, 그 어머니 말씀을 어기고 이게 뭐랄까 속을 세운 적이 많아요. 그런데 우리 어머님이 나의 나무래기 이전에 뭐부터 회초리를 때리기 전에, 내 회초리 많이 맞고 자랐습니다. 그런데 회초리를 때리기 전에 뭐였냐? 너는 하나님의 자녀인데 그러면 되겠냐? 꼭 그걸 먼저 얘기하시더라고요. 참 우리 어머니 참 제가요 참 존경스러운 분이에요. 지구상에 참 이런 분은 없어요. 그런 정도로 존경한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 어머니한테 내가 므두셀라처럼 장수하시라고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매를 때리면서 그래요. 니는 하나님의 자녀다. 또 하도 안 되면 우리 엄마 날 끌어안고 울어요. 네가 하나님의 자녀가 전도문을 막 전도 안 되게 맨날 나쁜 짓 하고 나오면 받으면 나는 전도로 해라 그러는데, 그런 이제 헐라 그러는데 그런 얘기를 하셔요. 그런 이제 말을 많이 들었는데 그렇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요, 내가 하나님 자녀라고 확신이 오더라고요. 확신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나쁜 짓을 해도 나는 하나님 자녀다. 근데 예. 그러니까 나쁜 짓 하다가도 또 위기를 만나지 않고 하나님 그걸 해지더라니까요. 여러분, 여러분이 정말로 말한 대로 정복자가 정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담대히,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도록. 여러분, 당연히 말할 말이 있습니까? 그걸 어떻게 하면 돼요? 담대하게 하면 됩니다. 나는요, 20절 말씀을 왜 읽었냐? 봐요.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합니다. 멋있어요. 얼마나 멋집니까? 당연히 할 말이 있는 사람과 쓸데없는 말만 하고 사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들, 구원받은 여러분들은 당연히 할 말을 가진 사람들이고, 세상에 창세기 3장 6장 11장의 사람들은 쓸데없는 말만 하고 사는 사람들이요. 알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 거룩한 나라의 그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그 자의 덕을 선포하게 선전하게. 뭐죠? 당연히 할 말을 담대하게 하게. 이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리스도의 비밀을 여러분 선전하고 선포하고 계십니까? 왜 안 하고 있고 혹 못하고 있는가? 안 한 것이 아니고 못한 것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왜 그렇습니까? 한마디로 얘기합시다. 정확한 오늘 무장에 대한 얘기하니까 무장이 덜 돼서 그런 거 아닙니까? 그래서 훈련이 필요한 것이죠. 담대한 부흥을 무장해라. 하나님은 진짜 오직의 해답을 가진 해답으로 무장된 그러한 그리스도인을 찾고 계십니다. 진짜 제자, 이 시대를 준비하시고 택하시고 부르시고 보내심을 받은 여러분, 저, 우리 모두가 뭐죠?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할 수 해야 하도록 부름받은 자들 아닙니까?
여러분의 하나님이 쓰시는 시간표가 부흥의 여정이 오늘 되고 그렇게 무장되어지는, 하나님이 쓸 수밖에 없는 무장이 되어지는 언약적 담대함의 주인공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께서 귀한 자들 축복하신 걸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대로 주의 백성들의 발걸음이 승리의 여정 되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